좀 미안하다.
괜찮아요. 우리가 이겼잖아요.
어, 애들 안녕.
안녕.
어, 애들 안녕.
어서 와, 얘들아.
얘는 뭐야?
안녕하세요.
아.
어서 와, 얘들아.
얘는 뭐야?
안녕하세요.
아,
얘들아, 우리가 이겼잖아.
얘는 뭐지?
솔직히 말하면
얘네 이 못생긴 아이들은 누구예요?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일단 좀 들어서 좀 앉고. 고은아 표정을 좀 피고 들어. 고은아 표정을 좀 피고 들어. 얘네 뭐지?
아 진짜 왜 왔어?
와, 진짜 무서워. 팀이 굉장히 좀 들어오면서 깜짝 놀랐지.
네, 완전. 어. 진짜 왜 왔어, 근데?
너, 너네, 너, 너네 왜 왔어?
우리 이겼으니까.
이겼으니까.
우리 이겼으니까.
아, 맞다.
온 거 같아. 동현아 왜 온 거 같아?
제 생각에 구경하러 온 거 같아.
구경하러 온 거 같고 다른 친구들은?
밖에 매점 있었어요.
밖에 매점 있었어.
어, 세다. 오, 와우. 얘들아, 기죽지 마.
고은아, 고은이가 봤을 때는 누가 이게 친구들 왜 온 거 같아?
모르겠어. 그냥 인사하러?
인사하러?
네.
아, 서빙하러.
서빙하러? 아, 사실은 원래 그때 우리 고은 팀이 이겨서 원래 우리끼리만 이렇게 밥을 먹기로 했잖아.
네. 네.
이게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끼리만 먹기에는 우리 또 우리 마크 팀도 고생을 좀 같이 해서.
아, 역시.
올, 어.
하긴 태우느라 얼마나 고생했니.
그치.
브라우니 태우느라.
이겼는데 그래도 만약에 마크 팀이 이겼을 때 또 고은 팀이 와서 같이 먹으면 좋잖아, 그치?
네.
진짜 많이 먹어야 돼.
아, 근데 그렇게 쉽게 먹게 해줄 수 없어요.
아, 그래?
네.
그래, 그럼 고은이가 우리 마크 팀한테 시키고 싶은 거, 너 이거 하면 마음껏 먹게 해줄게.
먹게 해줄 수 없어. 얘들아, 뭐 시킬까?
애교?
어, 마크 형 애교.
애교, 애교.
마크야 가자.
아,
꿈꿨어 한번 해.
어.
꿈꿨어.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무서워 또까지.
어. 마크 어제 잘 잤어? 마크 어제 어.
귀신.
꿈꿨어.
귀신이라고 하면 안 돼. 귀신. 귀신. 귀신.
귀신, 귀신.
귀신 꿈꿨도.
아, 하고, 하고 바로, 바로 넘어가 주세요.
우리 반응 잘해줄게.
아, 감사합니다.
마크 어제 잘 잤어?
기, 귀신, 귀신 꿈꿨도.
네.
이렇게 노력하는 거 좋아.
연습하고 올게요.
아니, 잘했어, 잘했어. 통과?
귀엽다, 네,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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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하나만 더 해보자. 이거 하면 내가 정말 오늘 음식 마음껏 먹게 해주겠다.
귀신 꿈꾸도 전에 유행했던 애교인데요.
음. 아.
귀요미 플레이요.
귀요미.
누가, 누가 아까?
헤린, 헤린 그거 알아요?
뭔지 몰랐어.
헤린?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뭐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인데 이 귀요미를 어, 포즈가 있는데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포즈가 있어요.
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와우. 아주 좋아요.
시작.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야, 이거 잘하네. 야, 지성아 이제 이 더하기 이 가야 된다. 이 더하기.
아, 진짜.
자, 이 더하기 시작.
아.
자, 이 더하기.
야, 그냥 바로 바로 가자. 오케이, let's go.
어, 빨리빨리 가야 돼.
이 더하기는 귀요미.
어, 좋아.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잠깐, 잠깐, 잠깐만.
아, 쎄, 아, 아, 쎄, 아. 아, 제발 넘어갈 줄 알았어요.
삼 더하기 삼은 귀, 이게 뭐야? 이건 귀요미 아니야.
아, 고양이 손으로.
아, 통과해주자, 통과해주자. 자, 혜린이 사 더하기 사.
사 더하기 사.
여기 쉬어.
은 귀요미.
어? 여기 쉬어.
은 귀요미.
오, 야, 좋아, 좋아. 이거 잘할 것 같아. 자, 오 더하기 오.
Let's go. 오케이.
야, 이, 이, 이 소질 있었네, 더하기.
오 더하기 오는 귀요미. 오 더하기 오는 귀요미.
야, 잘한다, 잘한다.
야, 얘 왜, 야, 얘 잘한다. 우와. 하지 마, 하지 마. 야, 마지막, 마지막.
애교 퀸.
제일 포인트야. 시작.
육 더하기 육은 귀요미. 귀요미.
아, 수고했다, 얘들아. 수고했어.
잘했어. 야, 밥 먹어도 되지, 이제?
네.
네. 잘했어, 잘했어.
아.
박수!
아, 아 힘들어, 힘들어.
일단 먹기 전에 내가 그, 너희 예전에 그 가평?
아, yes.
그치?
네.
캠핑 갔었잖아.
네, 네.
그때 얘기 들었는데 마크가 인생 얘기를 듣고 싶다.
아, 맞다.
아니 그래서 형이 그 얘기를 듣고 어 그러면 마크가 나를 롤모델로 잡는 거냐 물어봤는데 롤모델은 또 내가 아니라면서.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롤모델이 많아요.
그리고 형이 더 놀랬던 건 롤모델이 남자면 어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롤모델이 여자야.
본인이 냈던 소원 중에 되게 특이한 게 있던데.
네. 어떤 거요?
인생 얘기 듣기.
<laughs> 어, 이거 좀 말하기가 좀.
롤모델이 있으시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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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아, 이게 얘 애매해지게. 아, 저는 일단 와, 잠깐. 아, 모든 에스엠 아티스트 분들은 너무 존경스럽고 하긴 한데요. 이게 제 진짜 딱 그거는 약간 보아 선배님? 보아 선배님? 아, 죄송해요. 아.
우리 마크가 우리 그 보아 씨가 롤 모델이라고 해서 일단 형이 좀 선물을 준비했어.
네. Oh my God.
설마.
Oh my God.
설마.
Oh my God.
설마 뭐?
Oh my God.
전화 통화?
전화 통화?
예?
잠깐만 기다려봐. 일단 첫 번째 선물이야.
아, 진짜요?
어, 내가 우리 보아 씨한테 미키 친구들 중에 마크란 친구가 있는데 생일이다, 롤모델이다라고 얘기를 했어. 형이 얘기를 전달을 했고 좀 생일 선물을 좀 주면 안 되겠냐라고 했더니 먼저 봐봐, 진짜로 봐봐.
네. 아, 진짜로요?
일단 먼저 이렇게 메시지로.
우와, 우와.
이거 진짜로.
마크가 생일 축하해.
진짜로 이렇게.
와, 대박.
이름도 이렇게 확대하면 이렇게 해서. 자, 지금 시간이, 자, 이거 좀 전에 받은 거거든? 지금 여섯 시 이 분이잖아. 다섯 시 이십사 분에 따끈따끈.
감사합니다.
어.
와, 진짜 예상치 못했어요.
그치?
네.
마크가 여보세요를 하면
오! 오! 우와! 오!
일단 네가 여보세요를 해야 알겠지?
아, 왜 내가 떨려?
진짜요?
자, 여, 여보세요. 자, 여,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 에스엠 루키즈 마크인데요. 저 에스엠 루키즈 마크인데요. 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마크?
네.
어, 생일 정말 축하하고.
네.
지금 어디지? 어디지?
네? 네?
마크야.
네.
나 지금 너무
다시 지금 어디 계세요? 한번.
아, 진짜 목소리가.
아, 네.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안녕. 안녕. 안녕.
내 슬픔 가려줘. 저 구름 위에 너를 숨겨 빛을
간식을 준비한 미키 친구들을 위해 이특 오빠가 특별한 저녁 식사에 초대했어요. 그런데 세상에! 생일을 맞은 마크를 위해 깜짝 선물을 준비한 이특 오빠.
선물을 준비했어.
Oh my God.
설마.
Oh my.
안녕. 안녕.
과연 마크는 꿈에 그리던 보아 선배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마크.
네, 네.
어, 생일 정말 축하하고.
네.
지금 어딨지? 어딨지?
네?
네? 마크야.
네. 나 지금 너무
다시 지금 어디 계세요? 한번.
아, 진짜 목소리가. 아, 네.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안녕. 안녕. 안녕.
내 슬픔 가려줘. 저 구름 위에 너를 숨겨 빛을 받아줘.
안녕.
아, 어쩐지. 아, 솔직히 너무.
안녕.
아, 어쩐지. 아, 솔직히 너무. 아, 금방 같았어요. 금방 같았어요, 솔직히. 아.
작가 누나야. 작가 누나야.
아, 그럼, 아, 너무
감사합니다 해야죠. 생일 축하한다고. 와, 진짜.
아, 아, 너무. 아,
너 작가 누나가 그렇게 싫었어?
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표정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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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어쩐지 막 정색하고.
아, 아니, 아, 너무. 아, 진짜 설마 했는데 어쩐지 뭔가 이게 메아리가 들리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뭔가. 아.
우리 마크 생일이니까 생일 축하 노래 한번 부를까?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을 말해봐.
I'm genie for your dream.
엠엠씨 잘 되게 해주세요.
내게만 말해.
아, 귀.
형 들려요? 형 들려요? 내 말 들려요?
고마워요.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아, 부러, 부러워해?
뭐 있어, 라미? 네.
얘 가끔 이상해요.
아니, 아까부터 계속 웃고 있더라고.
라미야, 너 왜 그래?
그냥 이상해요. 뭔가 웃겨요.
너 오빠랑 밥 먹는 게 웃기니?
그렇구나.
왜 그래? 왜 그래? 아니요, 진짜 아무것도.
미키마우스 클럽 촬영 몇 번 할 때까지만 해도 그냥 약간 so so 그냥 그랬거든? 근데 그 시우민, 엑소 시우민 나온 이후로 갑자기 밝아졌어. 그, 효, 그 효과를 시우민 효과라고 불러도 되니? 어. 야, 이름만 들어도 그렇게 좋아? 시우민 그렇게 좋아? 사춘기야?
지났어요, 라미 사춘기.
지났어?
네. 지금 약간 혜린이 사춘기예요.
야, 우리도 다 사춘기 같아.
우린 지금 지성이가 최고조지.
아, 지성이 이제 딱 들어가지.
지성이는 지금 베스트를 달리고 있어.
나도 사춘기. <laughs> 낙엽만 떨어져도 눈물이 나네. 나중에 이제 미키마우스 클럽이 끝나고 본격적으로 활동하게 되면 음식 먹는 프로에 나갈 수 있단 말이야. 그럼 많은 엠씨들이 막 음식 먹어보라고 하고 동혁 씨 맛이 어때요? 막 물어보기도 하고 표정 굉장히 중요하거든.
이특형 한번 보여주세요. 그럼 어떤 거?
음식이 딱 오면 항상 형들, 예능하는 형들이 나한테 가르쳐줬어. 음식은 말이죠, 입으로만 먹는 게 아닙니다. 눈으로 보고, 눈으로 먹고, 음, 냄새로 먹고, 입으로 먹습니다. 아, 먹기 전에 약간 이렇게 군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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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카메라 이렇게 비춰줘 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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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싶죠, 먹고 싶죠? 아, 먹고 싶죠, 먹고 싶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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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렇게 이게 약간 음식이 식었더라도 굉장히 뜨겁다라는 느낌을 줘야 돼. 그래서
이특형 맛이 어떤가요?
어, 오대양 육대주, 오대양 육대주를 삼킨 느낌이에요. 어.
와.
방송에 나갈 수 있고 그러니까. 그치. 음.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처럼 또 보여야 돼. 맛있기도 하지만.
네, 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약간 고급스러운 음식이니까.
고급스러운 음식이니까. 고급지게.
아, 맞다. 중요한 걸 안 했네.
중요한 거. 아, 그래. 거. 아, 그래.
여기, 여기.
고급지게.
어색하다. <laughs> 한 번도 이래본 적이.
자, 타임. 자, 타임. 소리는 음식이 들어간 다음에 소리를 내줘. 음식이 들어가기 전에 응! 뭐 이러면 안 돼. 응! 응! 이러면 안 돼. 알겠지? 그거는 가짜 리액션이야. 먹어보니까 어때요? 이렇게 질문이 들어와. 동혁 씨 먹어보니까 어때요?
닭 한 마리가 닭 한 마리가 입안에서 노는 느낌?
오, 좋아. 어, 좋다, 좋다.
아, 이특이 형 있어서 좀 든든하다 약간 이런 거 있어.
아, 진짜로?
네.
이 다섯 명끼리 뭔가 같이 하고 막 서로 막 해주니까.
그래서 내가 일 년만 더 견뎌보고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되게 좀 소중하다라고 느껴져서 이 촬영 하나, 그리고 너희들이 뭐 무대에서 노래 한 소절.
마크의 깜짝 생일 파티부터 먹방 비법 전수까지 이특 오빠와의 즐거운 저녁 식사에 시간 가는 줄 몰랐는데요.
카메라.
과연 이번 주에는 어떤 이야기들이 펼쳐질까요? 연예계 대선배님 이특 오빠에게 전해 듣는 인생 이야기와 그동안 나누지 못했던 우리들의 고민이 곧 공개됩니다.
내가 일 년만 더 견뎌보고 있었거든.
서로 막
미키마우스 클럽 촬영 몇 번 할 때까지만 해도 그냥 약간 so so 그냥 그랬거든? 네. 근데 그 시우민, 엑소 시우민 나온 이후로 갑자기 밝아졌어. 그, 효, 그 효과를 시우민 효과라고 불러도 되니? 어. 야, 이름만 들어도 그렇게 좋아? 시우민 그렇게 좋아? 사춘기야? 사춘기야? 괜찮아?
지났어요, 라미 사춘기.
지났어?
네.
아,
지금 약간 혜린이 사춘기예요.
혜린아, 사춘기야?
네.
사춘기이면 정확히 어때? 지금 기분이랑 느낌이?
그러니까 잘 짜증을 내고 눈물도 많고.
음.
네, 눈물 요즘도 눈물도 많고 갑자기 막
음. 갑자기 막
해피하고 아니면 뭐.
히나는 지났어?
네, 저는 지났어요.
그러니까 원래 조용한 성격이라서 모르겠어요.
네. 약간 안에다 품고 있는 스타일.
아내야.
네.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성격이구나. 혼자서 막 자학하고.
야, 나중에 언제 터질지 모르겠어요.
네.
뭔가 핵폭탄,
음.
고은이처럼.
안, 음.
핵폭탄.
고은이처럼.
안 되겠다. 희은아, 그러면 아, 고은이가 그래?
너네 왜 그래 나한테?
사실은 맨날
라미가 제일 심했어요. 맨날?
사춘기 진짜로?
반항했어요.
반항했어? 트레이닝부 누나가 라미야 너 왜 그래 그러면 어쩌라고요 막 그랬어?
와우! 와우!
와.
와우!
안 그랬어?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
음, 오빠 때는 막 싸웠어.
아, 진짜요?
어, 막 일요일마다 이거 카메라 찍고 막 그랬잖아.
네.
찍다가 이제 애들 모여서 막 하는데 뭐가 안 된 거야. 그래서 아, 나 못할, 못할 것 같다고. 그럼 누나가 너 왜 그래? 이러면 저 그냥 안 할게요. 나가고 막 그 트레이닝 누나 막 나가! 막 우당탕탕 막 싸우고 되게 심했었어 그때.
와.
진짜로 그때는 되게 심했었어.
지금은 꿈속에서도 못 꿔요, 꿈을. 그런 꿈을.
저 못하겠어요 하면 그냥 바로 아 모르겠어요.
집으로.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에요, 저는.
갑자기 마크 못하겠어요. 마크 아웃. 마크 아웃.
방송으로 뒤에 스피커로 스피커로 마크 아웃.
마크 아웃. 방송에 아웃. 마크 아웃.
마크 아웃.
어. 잠깐만, 그러면 연습하다 솔직히 힘들거나 그러지 않아? 왜냐면 나 같은 경우는 연습생 시절 제일 힘들었었거든. 왜냐면 언제 데뷔할지도 모르고 좀 힘들고 외롭잖아. 솔직히 사람들도 많이 못 만나고 친구들도 못 만나다 보니까 너희들도 어떻게 보면 좀 같은 고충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어서 연습, 어.
근데 제가 진짜 딱 운이 좋은 게 뭐냐면 제가 왔을 때 이제 얼마 안 돼서 제노가 오고 재민이가 오고 지성이가 오고 이렇게 네 명끼리 친해졌었어요. 그리고 이제 또 마크 형이 오니까 이 다섯 명끼리 뭔가 같이 하고 막 서로 막 해주니까 힘, 그렇게 크게 힘들었던 적은 없었어요.
난 힘들었어, 보여가. 난 힘들었어, 보여가. 난 너 때문에 힘들었다고. 아 진짜 얘 같은 애 처음 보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리고 저는 이게 한국 애들을 잘 몰라가지고
그치, 맞아. 문화 차이가 있어서.
네 그래서 아 근데 처음 왔을 때는
Find yourself at the subway with your world in a bag by your side.
형 저희가요 근데 그 딱 저희 첫 방송하기 전에 대기실에 되게 떨렸거든요.
음. 어.
형은 첫 방송할 때 떨렸어요?
울었어. <laughs> 끝나고.
아 진짜요?
형은 연습생 기간이 오 년이었었거든.
음.
그리고 사실 이천오 년도에 데뷔를 하긴 했지만 <laughs>
아니.
그 전에 원래 데뷔를 하려고 그랬었거든.
아.
그러니까 녹음도 끝나고 자켓도 찍고 이천이 년 유월 십오일 날 데뷔 날이 잡혔어.
음. 아직 기억하세요?
어.
월드컵.
어, 이천이 년도에. 근데 어, 이제 팀이 이제 뭐 월드컵 분위기도 있고 막 그러다 보니까 데뷔를 못한 상황이 되고, 그러면서 이제 동방신기 친구들이 먼저 활동을 시작하고 막 그러면서 되게 많이 힘들었었거든.
월드컵 있을 때. 음.
그래서 내가 일 년만 더 견뎌보고 안 되면 포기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 근데 운 좋게 이제 친구들을 만나서 이렇게 또 슈퍼주니어 이름으로 또 십 년 동안 또 활동을 한 것 같고.
위로로 너와 나는 우리가 되고 말들이 쌓여 오해로 후회로
그러면서 인기도 이렇게 얻게 되고 하다 보니까 내가 생각한 대로 난 다 될 거야, 어려운 거 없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힘든 일들을 워낙 이렇게 많이 겪다 보니까 아, 살아가는 게 이게 내 마음대로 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같이 사람들이랑 만나서 카메라 앞에서 뭔가를 촬영하고 대화를 나누는 자체가 엄청난 나한테 행복이었구나라는 걸 느끼게 되더라고. 그래서 이 촬영 하나, 그리고 너희들이 뭐 무대에서 노래 한 소절, 그리고 춤을 추는 그 한마디도 되게 어떻게 열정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해줬으면 좋겠어. 그러다 보면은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나중에 너희들을 더 큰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밥 먹을 때도 열심히, 얘기할 때도 열심히, 놀 때도 열심히, 매 순간 좀 다 최선을 좀 다해줬으면 좋겠어.
네, 네.
야, 얘기가 너무 깊어. 야, 먹어, 먹어. 안 되겠다. 그런 질문 하지 마.
지금 너무 떨리고 너무 잘하고 싶어요.
잘한지는 모르겠지만 열심히 했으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
파이팅! 미키 친구들을 소개한다! 다음 녹화 때도 재밌게 잘하자. 네. 본방사수하고 네. 여기 연락해서 우리 네. 생방송 할 때 같이 얘기하고 그러자. 잘 먹었어요. 야.